안녕하세요. 환승이별 사내연애 전문 연애 상담사 연잘녀 가온쌤입니다. 저는 지금까지 수백 건의 상담을 통해 환승이별 직후의 심리 흐름과 전 연인의 행동 패턴을 분석해왔고, 그 혼란스러운 시기에 자존감이 무너졌던 내담자들이 다시 자존감과 감정을 회복하고 전략적으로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직접 설계해왔습니다. 오늘은요, 헤어졌다고 연락은 안 하면서 계속 내 에스엔에스만 염탐하는 그 사람, 대체 무슨 심리인지 세 가지 구조로 정리해드릴게요. 이별했는데 그 사람이 자꾸 내 인스타 스토리를 봐요. 차단도 안 하고 연락도 안 하면서 왜 자꾸 염탐하는 걸까요? 진짜 나한테 미련이 있는 걸까요? 그 사람은 잘 지내는 척 하는데 내 에스엔에스엔 계속 들어옵니다. 스토리, 프사, 게시물, 좋아요는 안 누르는데 눈에는 자꾸 거슬리죠. 이럴 거면 왜 떠났을까? 이럴 거면 왜 환승했어? 더 헷갈리게 만들죠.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예요. 그리고 이 행동 딱 세 가지 이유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감정은 끊었지만 궁금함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. 환승이별을 한 사람은 감정을 정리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도망치듯 새 사람을 만난 거예요. 그러니까 슬픔을 마주한 적도 없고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태인 거죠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자기 선택이 맞았는지 확인받고 싶어집니다. 얘는 나 없이 잘 살고 있을까? 나랑 있을 때보다 더 행복하면 어떡하지? 그 불안이 에스엔에스 염탐으로 드러나는 겁니다. 두 번째 이유는 통제력을 유지하려는 심리예요. 사람은 떠나도 내가 더 우위에 있다는 착각을 놓치고 싶지 않아 해요. 특히 자존감 낮은 사람일수록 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연락은 안 하면서 계속 지켜봐요. 아직 널 보고 있어. 넌 내 영향권 안에 있어. 그렇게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. 근데 당신이 아무 일 없는 듯 지내면 그 사람이 더 흔들립니다. 왜냐면 자기 통제력이 깨지는 순간이니까요. 세 번째 이유는 후회가 시작됐는데 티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새 연애를 시작했지만 갈등이 생기기 시작하고 예전 사람이 자꾸 생각나요. 그런데 자존심 혹은 이미 다른 사람을 만난 죄책감 때문에 연락은 못하죠. 그럼 뭘 하냐고요? 에스엔에스만 몰래 봅니다. 이 시점의 염탐은 그냥 호기심이 아니에요. 진짜 미련이 생긴 상태입니다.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? 절대 먼저 반응하지 마세요. 좋아요 누르지 말고 디엠 먼저 보내지 마세요. 보여줄 건 보여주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가만히 있는 것이 전략입니다. 당신이 일상에 더 집중할수록 그 사람은 더 불안해집니다. 그리고 염탐만 하다 결국 무너지게 돼 있어요. 이 시점은 흔들릴 때가 아니라 여운을 남길 때입니다. 정리할게요. 환승이별한 사람이 계속 내 에스엔에스를 훔쳐보는 이유 세 가지. 감정은 끊지 못했는데 연락은 못하고, 자기 선택이 맞았는지 불안해지고, 비교가 시작되고 후회가 밀려오는 순간 당신의 조용한 일상이 그 사람을 흔듭니다. 이 영상 저장해두세요. 그 사람이 다시 내 인스타 스토리 보러 왔을 때 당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더 깊은 맞춤 상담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상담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 이상 연잘녀 가온쌤이었습니다.